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현수 다육이 농장입니다. 요 아이가 무엇이냐 하면 구갑룡이랍니다. 이렇게 몸체가 거북 등짝처럼 쫙쫙 갈라진 모습이 독특한 구갑룡이랍니다. 요 아이의 구갑룡의 잎은 이렇게 하트 모양이에요. 요 하트 모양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그죠? 하수 잎하고 너무 닮은 구갑룡이랍니다. 이렇게 몸체는 거북 등짝처럼 코르크 마개처럼 이렇게 탁탁 터져 가지고 자란, 해마다 자란 뭐 느낌이 있으랄까? 층진 모습이 재밌답니다. 이렇게 보면 확실하죠, 그죠? 거북 등짝의 몸체처럼 쫙쫙 갈라진 가뭄을 연상하는 구갑룡이랍니다. 이렇게 덩쿨은 덩쿨이에요. 이렇게 말려서 올라가죠. 잎은, 줄기는 이렇게 덩쿨 져서 잎, 잎을 달면서 말려 올라오는 덩쿨 식물을 닮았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요 아이는 이제 막 몸체가 터지기 시작했죠. 요 아이는 좀 더 심하게 터진 아이고요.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는 되어야 구갑룡의 멋스러움이 있죠. 완전 등짝이 뭐 쫙쫙 갈라진 모습이 탐스러운 구갑룡이랍니다. 잎은 이렇게 하트, 나를 사랑해요 하듯 하트 모양이고요. 몸체는 독특한 거북 등짝 모양의 구갑룡이랍니다. 요즘 뭐 화사함이 너무 화사하고 예쁘죠? 레인보우예요. 그죠? 레인보우는 라일락 금이죠? 화사함을 듬뿍 담은 레인보우랍니다. 이 아이가 청기린 금이에요. 노란 이렇게 요, 요게 금의 모양이 훨씬 물씬 느껴지나요? 몸체에 노란 줄무늬가 있답니다. 이렇게 요 아이가 청기린 금, 금이죠. 연필 선인장의 멋스러운 가을 모습이랍니다. 요 아이가 청기린 금이랍니다. 오늘도 행복 만땅 즐거움이 가득한 멋진 일상 되시와요.